우리 나이쯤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와보았을 용평. 스키를 타보질 못했으니 나이 칠십에 처음이다. 보슬비가 소리 없이 내리는 아침, 산 위쪽으로는 안개가 자욱하여 정상은 보이지도 않는데 곤돌라를 타고 올라간단다. 곤돌라들이 오르내리는 걸 보니 정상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하고 은근히 긴장이 된다. 길이 삼천칠백십 미터에 초속 오 미터, 그럼 칠백사십이 초, 약 십삼 분 정도. 안내판을 보며 머리를 굴려본다. 남편과 부인 두 패로 나누어 네 명씩 타고 올라가기로 한다. 스키를 즐기는 두 친구는 좌우를 가리키며 옛날 이야기가 흥겹게 이어진다.
스키 아마 시합은 여기 여기
저쪽에 저쪽에서
실버
여기 여기
언제
코스가 어쩌고 저쩌고.
여기 여기 쪽 실버 여기 여기서 할 거야.
실버
노인들이 타는 코스인가 했는데 그게 아닌가 보다. 그게 뭐냐고 묻기도 그렇고 점점 멀어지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어,
이제 가서 여러 군데 봐.
사진기만 할 일 없이 만지작거린다.
스키 아마 시합은.
곤돌라에서 조심스레 내려 천사백오십여 미터 높이에서 심호흡을 해본다. 밖에는 아래쪽보다 더 많은 비가 내리니 커피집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부인들은 삼십여 년 동안 함께했던 이런저런 여행 이야기를 들춰내며 끊임없이 수다를 떨며 웃는다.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참 대단하다.
저 위는 뭐야 그거?
마냥 앉아만 있을 수 없어 밖으로 나가본다. 안개가 짙게 드리워져 있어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만 간신히 분간할 수 있을 정도다. 삼각대를 세워놓고 네 부부가 일렬로 서서 함께 사진을 찍는다. 바람에 옷이 나부끼고 우산이 뒤집혀져 망가진다. 발왕산에 정말로 올라와 봤다는 자랑하고픈 인증샷이다. 산책로를 따라 조금 오르니 빗방울이 굵어져 사진 몇 장 찍고 아쉽지만 발길을 돌린다.
가만있어 지금 강 저.
나뭇잎 하나 없는 앙상한 나무 가지들이 마치 조각품인 양 허세를 부리며 뽐내듯 서 있다.
어쩌면 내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씁쓸해진다. 이번엔 부부가 함께 타고 내려가기로 한다.
근데 거기 그거는 그러니까 퍼니큘라를 좋았어.
삼십 년도 전에 스키를 타러 왔다가 곤돌라가 멈춰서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어린 남매가 걱정되어 허공에 매달린 곤돌라에서 용감하게 뛰어내린 모종에 나는 또 할 말을 잃었다.
크고. 많이 타. 거긴 한 이십 명 넘게. 금방 타잖아. 너무 짧아서 조금 더 많이 타.
집사람이 맞장구를 치며 계속 물어보자 열을 올리며 생생하게 전해주는 무용담. 곤돌라 문을 열어주며 어르신 조심해서 내리세요 라는 여직원의 말. 어르신이 되도록 그동안 난 뭘 했지? 갑자기 띵 하고 멍해진다. 계속해서 오르내리는 곤돌라를 물끄러미 올려다보며 집사람에게 미안한 마음에 속으로 외쳐본다. 여보, 올겨울엔 우리도 스키 타러 옵시다.